자, 오늘 말씀 제목은 약속해서 오심입니다. 약속해서 come on, 오심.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여러분, 우리 인사를 새해니까 좀 크게 한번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인사를 우리 크게 손바닥을 오른쪽으로 들고 인사하겠습니다. 친구들, 새해가 밝았어요. 오른손 흔들면서 시작. 새해가 밝았어요. 자, 이번 왼손 들면서 저 여기 있어요. 시작. 저 여기 있어요. 우리 양손 들면서 축복을 해줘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얼굴을 보면서 진행하고 있는데 감격이 있습니다. 저를 닮았는지 다 너무너무 예쁘고 잘생겼고 늘 변수는 있지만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방금 인사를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 오늘 말씀을 잠깐 들으면서 진짜 복을 한번 받아볼 거예요. 그 복이 뭐냐면 약속하신 복이야. 약속하신 복. 얘들아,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미스 함무라비, 저 이름 박명수 아닙니까? 재판하는 거 여러분 본 적 있으시죠? 재판. 재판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재판에서 이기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첫 글자 줄게. 증. 자, 힌트 드립니다. 증. 증인? 아, 증인보다 좀 더 팩트가 센 게 있죠.
가, 가.
증, 거가 필요해요. 증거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변호해주는 사람이 아무리 막 말을 잘해도 결백을 증명해줄 그 증거가 없으면 재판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재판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 우리가 엄마 아빠를 설득할 때도 좀 그렇잖아. 내가 아무리 막 하고 싶은 말을 막 하는데 뒷받침할 만한 그 근거가 없으면 우리 엄마 아빠 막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어? 안 된다고 하잖아. 아닙니다. 그거 안 된다고 막 그러잖아요. 친구들, 드라마나 영화에서 막 재판하는 거 보면 증거가 필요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복에 대해서 증거를 주십니다. 먼저 약속하신 복이 뭐냐면 한마디로 구원자야. 구원자. 와, 여러분, 구원자가 오신대요. 구원자. 장난 아니지. 근데 그 구원자의 이름이 뭘까요? 구원자의 이름이 뭐다? 앞에 앉아 계신 우리 조정훈 학생.
예.
구원자 이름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아, 크게 한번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보이는 예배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 예수님을 보내주셨단 말이야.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가 예수님이심을 알려주는 증거를 우리가 오늘 찾아봐야 되겠죠. 한번 바로 찾아봅시다. 자, 오늘 이야기 마리아와 요셉에게 있었던 일에서 그 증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요셉이라는 사람과 마리아가 등장을 합니다. 자, 어느 쪽이 마리아고 어느 쪽이 요셉일까? 나는 오른쪽이 마리아일 것 같다. 코수염 나 있는데? 코수염 나 있는데 누가 봐도 요셉이죠. 오른쪽이 요셉이고 왼쪽이 옷을 들고 있는 마리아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마리아랑 요셉이 정혼을 했대요. 여러분, 이 유식한 단어를 아십니까? 정혼. 얘들아, 약혼이라는 말은 알지? 약혼. 나랑 약혼해줄래? 이거 아닌가? 자, 약혼. 얘들아, 약혼을 했으면 뭘 해야 돼? 약혼을 했으면 결혼을 해야지. 맞아! 결혼해야 되는데 마리아랑 요셉이 살았던 이 유대인의 도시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약혼하고 반드시 2년을 기다려야 돼요. 1년에서 2년을 약혼하고 잠잠하게 기다려야 돼. 그래야 빠샤 결혼을 할 수가 있다고. 못 기다리면 결혼식 못 올려. 그래서 요셉이랑 마리아도 아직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년을 기다리고 있었어. 아직 같이 살아본 적이 없는 거지. 자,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가 대뜸 빠밤 아이를 가져버립니다. 오, 대박! 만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아이가 생겼어. 여러분, 아이 어떻게 생겨요? 아이 어떻게 생겨? 엄마하고, 아빠하고 <laughs> 막 사이가 좋고, 친하게 지내면 <laughs> 아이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친하게 지낸 적이 없다고. 안 만났으니까 안 친해. 그런데 마리아가 아이가 생겼어. 아, 이 너무 대박이죠. 아주 놀래 자빠질 만한 그런 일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요셉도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요셉도 너무 놀래가지고 조용히 마리아랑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마리아랑 사이를 끊어버릴 생각을 했습니다. 저 여러분 왔다 갔다 해서 좀 죄송해요. 수락을 해야 되니까. 왜 요셉이 마리아랑 완전히 사이를 끊으려고 그랬을까? 왜냐하면 유대인의 도시에서 아까 뭐라고 했죠? 2년을 기다려야 된다고 했잖아. 2년을 못 기다리면 돌 굴러가요. 돌에 맞아 죽는 문화가 있었어요. 무조건 약혼하고 2년을 기다려야 됐어. 근데 그 전에 아이가 생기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속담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잘 아는 속담 뭡니까? 무심코 던진 돌을 개구리가 피한다. 뭐 그런 속담이 있지만, 잘 모르겠지만 진짜 그 시대 사람들은 돌을 던져서 사람을 쳤단 말이야. 그게 문화였어요, 얘들아. 그래서 요셉이 아주 조용히, 오늘 말씀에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셉이 조용히 마리아랑 사이를 끊으려고 했다. 마리아랑 사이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대. 자, 하나님의 라이언 누굴까요? 천사겠죠. 천사가 꿈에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뭐로 아이가 생겼다고요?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됐대요. 성령이 누구야? 성령이 갓 아니니 우리 God, God of God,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시니까 아이를 갖는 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어벤져스를 보니까 타노스가 핑거 스텝, 손가락질 한 번으로 지구 인구의 절반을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의로운 그의 핑거 스텝으로 전 세계 인구를 살리실 구원자를 잉태하게 하세요. 여러분, 천지 차이죠? 이게 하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겠다고 하신 증거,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다. 자, 또 다른 증거를 하나 봅시다. 우리는 방금 신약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도 그 증거가 있어요. 이사야 7장 14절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셨으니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 말씀 아주 아멘이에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마스 때 청소년부에서 삼행시인 대회를 했습니다. 우리 전포시인상 1등 삼행시인 받았던 우리 김창석, 지금 선생입니다, 여러분. 그 새해가 되었잖아요. 하루아침에 우리 고3 김창석 학생은 <laughs> 전포교회 청소년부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운 띄워주세요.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 삼행시 운 띄워주세요.
예.
예수님의 상징적 호칭이자 수호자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의미를 지닌 단어
수, 님,
임마누엘. 너무 멋지지? 이게 1등 작품이에요. 여러분, 이 삼행시에 우리 임마누엘 예수님의 뜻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뜻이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여러분, 이 이사야 7장 14절을 창섭이가 너무 잘 녹여냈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우리 이사야 행님은 700년 전에 이 예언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700년 전에 하나님이 이사야 행님이랑 약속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마리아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약속을 해줬어요. 그 하나님의 약속이 마리아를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참 너무 감동, 너무 몇 번을 제가 읽어도 너무 감동입니다. 우리 하나님 장난 아니지? 자, 더 장난 아닌 말씀 하나 보고 딱 마칠게요. 구원자의 증거 두 번째, 짜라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여러분, 제가 시간상 말씀을 또 안 넣었는데 이사야의 또 똑같은 말씀이 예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두 구절은 이사야 행님이 700년 전에 똑같이 했던 말씀이야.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죠. 친구들아, 예수님은 약속을 하고 이 땅에 오셨어요. 무슨 약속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건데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 주겠다고 그 약속을 하고 오신 거야. 그리고 그 약속을 정확하게 지키셨어. 아, 소름, 나 지금 팔에 닭살 돋았어. 말이 엉키네요. 자, 약속을 정확하게 지키셨습니다. 이 성경에 있는 말씀과 수많은 사람들, 이사야 행님과 마리아 언니, 요셉 오빠를 보세요. 예수님의 다 증인들이야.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의 증거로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고 구원받았던 사람들이 또 이 사람들이죠. 자, 이제는 친구들 차례입니다. 700년 전에는 우리 이사야 행님이었어. 마리아 언니랑 요셉 오빠였다고. 근데 이제는 우리 차례라고요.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진짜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그 증거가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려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친구들이 믿는다면 우리의 믿음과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고 물을 마시면 목이 축여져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음의 증거가 나타나야 됩니다. 어떻게 나타나야 될까? 어떻게 나타날까?
예수님 믿는 게 첫 번째 그냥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아, 너무 즐거운 거야. 예수님 믿는 게 너무 즐거워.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이 있어서 자랑스러워야 됩니다. 어떤 순간에도 우리 예수님이 자랑스럽고 예수님 때문에 나의 삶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내가 다니는 학교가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우리가 새해에 제가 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거, 고마워하는 마음이 가득해야 됩니다. 아, 우리 예수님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오늘도 감사하고 내일도 어제도 감사한 거예요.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 J몽어스 뜻풀이 한번 하고 마칩시다. 자, 여러분 영어라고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J, Jesus, 예수님이죠. 몽, 이거는 한자로 꿈 몽자예요. 꿈. 그리고 us, 영어 단어 우리들이란 뜻이죠. 자, 합치면 무슨 말이 될까요? J몽어스 예수, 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부터 나오네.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한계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영어는 뒤에서부터 해석해야죠. 예수 그리스도 바로 나오면 안 된다고. 자, 뒤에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Us, 우리들의 꿈. 꿈은 <laughs> Jesus, 예수님이다. 자, 합치면 우리들의 꿈 예수 그리스도, 조금 유식하게 우리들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뜻을 우리 올해 J몽어스 청소년부는 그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히브리서 표현 말씀이죠. 한번 읽을게요. 히브리서 7장 19절 말씀. 이에 더 좋은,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합시다. 친구들, 목사님은요, 올 한 해를 우리 여러분들이 이 증거를 보고 진짜 예수님을 소망하고 예수님 믿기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막 예수님 믿어서 그게 너무너무 즐거웠으면 좋겠어. 예수님 믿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으면 좋겠고요. 예수님이 주시는 그 꿈을 품고, 얘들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 그 꿈을 예수님이 주세요. 저도 그 꿈을 고등학교 2학년 때 정확하게 그 꿈을 받았습니다. 단기 선교 갔다가 뭐 하늘을 보다가 받았는데, 예수님이 주시는 꿈을 품고 우리 예수님만 사랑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깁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J몽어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그 구약 시대에, 그 신약 시대에 약속하셨던 예수님을 주신다고, 구원자를 주신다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또 성취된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해서 이번 올해 1년 동안 정말 예수님을 꿈꾸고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에 더 좋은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선생님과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